삼분의 파이가 영이었죠. 그리고 f prime의 어, 뭐였어? 파이가 영이었잖아요. 극대인지 극소인지 하려면 조금 귀찮잖아요. 지금 꼬라지 생긴 게. 왜냐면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삼분의 파이보다 작은 거 집어넣고 삼분의 파이, 파이보다 큰 걸 집어넣어서 부호를 판단하러 갈 수도 있다고. 얘 부호를. 근데 그게 피곤할 것 같아요, 오히려. 해서 이계도함수를 구하러 가.
그렇게 해야 돼요.
그게 훨씬 편해요. sin x가 있고 합성해도 되기도 돼요, 이거. 그냥 이계도함수를 하기로 마음을 먹어요. <laughs> 마이너스 루트 삼에 코사인 x. 이게 도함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다 대고 이계도함수가 이게 있으니까 에프 투 prime에 삼분의 파이. 시간 없는데 고민 고민하지 말고 바로 이제 가버리라고. 육십 도잖아. 그러면 부호만 판단하러 갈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육십 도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부호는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어, x는 삼분의 파이에서 무슨 값을 가질 거? 극대값을 갖는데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프 투 prime에 파이를 하러 가. 파이로 갔어요. 너는 빵이니까 너 됐고, 이거 파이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루트 삼이 될 거라서 양수가 되겠죠? x는 파이에서 무슨 값을 가져요?
극소.
극소값을 가져요. 그러니까 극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f 파이 그거 구하시면 되겠어요. 됐어요? 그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거야. 방법은 많아요. 이거 뭐 개형을 그려서 하는 방법도 있고 합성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전후 비교를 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그냥 딱 보면 미분 한번 더 하는 게 편해 보이잖아. 왜냐 상수항이 떨어지잖아 이거. 어? 상수항이 떨어지고 나와 있는 각이 특수각이잖아요. 특수각이니까 에프 투 prime의 부호를 찾는 게 편할 것 같은 거야. 그럼 미분 한번 더 해서 찾으러 가라고.
쌤, 근데 이게 지금 극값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큰 게 극대, 작은 게 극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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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함수값에서요?
네. 그 함수값 그래서 어떤
아, 두 개밖에 없으니까 뭐 그것도 두 개밖에 없다면 그것도 납득은 되는 말이긴 하죠. 여러 개가 있다면 모를까. 두 개라면 그것도 뭐 납득은 될 수 있어요. 됐죠? 그래요. 넘어갑니다. 다음 십 번. 합시다, 십 번. 자, 십 번을 보시면 y가 어우, 지금 제가 꾹꾹 참아가면서 하는 게 뭐냐, 뭐가 있냐면 그래프를 막 다 그리고 싶거든요, 지금. 뭔가를 막 다 하고 싶은데 그래프를 그리면서 가면 너무 진도가 더디잖아. 더뎌서 지금 꾹 참고 있어요. 지금 십오 단원에서 원하고 있는 것은 일단 전반부에서는 극대극소값 구하는 게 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 일단은 보자고. 여기에 극, 혹시 숙제하면서 그 그래프를 다 그리신 사람 혹시 계신가요? 가령 뭐 십오 다시 일 번을 푸는데 그래프를 한번 다 그려봤다 할지.
어,
십오 다시 사 번을 하는데 그래프를 한번, 한번 그려봤다 할지, 십오 다시 오 번도 그래프를 그려봤다 할지, 이런 것들. 그럴 여유는 아직 없었죠? 앞으로는 해보자고요. 일단 봐. 얘가 극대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A랑 극소값을 구하래요. 해보죠 뭐. 미분해야 되겠는데? 자, 가자. 너 일이고 얘를 해보면 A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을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분의 A 이렇게 되겠죠? 어, 영대계는 x값을 찾으러 일단 갈 것 같아. 그 중에 하나는 알아. 극대값이라 그랬나? 아, 극대값이구나. 함수값이구나. 나는. 일단 이거 하러 가죠. 얘는 통분을 해요. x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a 너는 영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얘는 양수의 세계니까 부호 판단은 너에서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아. 여기에서. 그러면 영대계 하는 x값을 찾아보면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나올 거고, 이차함수니까 그냥 그리면 될 것 같아. 이렇게. a는 양수인 게 분명하겠네요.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a가 나오고 여기는 루트 a가 나오고 이렇게 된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극대값을 갖고 극소값을 갖고. 근데 극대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잖아. f의 마이너스 루트 a가 마이너스 일인 걸 이용해서 a값 구하시고 극소값 구하시면 되겠네. 됐어요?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십일 번. 어쭈? 십일 번 보세요. 해보죠. 에프엑스가 있어. 아유, 좀 놀면서 하면 얼마나 좋아. 잔소리도 좀 하고. 어? 잔소리 했다간 끝장이 나게 생겼으니까 아무, 아무 말도 못하고 문제 풀어야 되잖아요. 합니다. 에프엑스가 극대값이랑 극소값을 모두 갖겠대. 극대값이랑 극소값을 모두 갖겠대. 최소한 극점 x좌표는 두 개는 있어야 된다, 그죠?
네.
그죠? 그리고 이 전후에서 부호가 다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래. 그런 것 같아. 일단 미분해야겠는데? 미분해요. 어, x분의 일. 이거 많이 본 게 계속 나오는 것 같아. 마이너스 x제곱분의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놨죠? 해놓고 x제곱으로 통분을 합시다. 이쪽에 보면 마이너스 x제곱이고, 이쪽 보면 플러스 x가 되고, 이쪽 보면 마이너스 a가 되고, 일단 여기까지. 부호 판단을 하는 게 일단 너네요. 야, 조심해야겠는데? 조심해야겠다. 이게 너는 양수니까 여기로 부호 판단하러 갈 거잖아. 근데 문제에서 극대값이랑 극소값을 두 개 갖겠다는 거지. 그럼 얘가 근이 일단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 있어야 돼. 근데 x가 범위가 있네.
영보다 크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네. 지엑스라고 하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a라는 이런 이 차 함수가 있었었어. 그런데 얘를 영으로 놓고 풀 거잖아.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x는 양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런 얘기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조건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뭐 이상한 것 같다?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 한번 읽어봐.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고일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면 두 근의 합이 일단 양수여야지. 두 근의 합이 일이니까 양수인 게 분명하고 두 근의 곱이 a였는데 걔도 양수여야지. 왜? 두 근 합도 양수, 두 근 곱도 양수 이런 거잖아. 그 전에 서로 다른 두 근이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아, 크, 크다.
크다. 크다. 됐죠? 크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래요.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 요 소리야. 이런 얘기가 나오면 고일 때 이렇게 했잖아. D는 영보다 커야 합니다. 두 번째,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커요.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커요. 이게 가장 간단하기는 해요. 함수적으로 해석하는 것보다. 그러면 D 하러 가요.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게 영보다 크죠. 그럼 사에이가 일보다 작은 거니까 a는 사분의 일보단 작아요. 이런 범위 나오고, 합은 아까 일이었는데 영보다 큰 게 당연한 거니까 넌 됐고, 너는 a였는데 a가 영보다 크대요. 동시에 만족해야죠. and잖아요. and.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a의 범위는 영보다는 크고 사분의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할 때 x가 양수라는 얘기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풀었으면 틀리기가 딱 좋겠는데요.
쌤, 지 영이 영보다 작다 안 해도 돼요?
네. 네. 어떤 거요?
지 영이 영보다 작다.
아, 괜찮아요. 이거 두 개 하면 게임 끝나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얘기거든요. 도형 얘기가 뭐냐면, 선생님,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영보다 크, 양수라는 소리는 이런 얘기 아니에요? 이런 얘기죠? 그냥 어...
아, 이거 밑에 걸로 해.
네네네. 이런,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렇다? 이렇게 해도 돼요. 고일 때 했던 것처럼 첫 번째, 일단 D가 영보다 커야 해. 납득됐죠? 두 번째는요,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영보다 크다 이런 거잖아. 대칭축이 영보다 커야 돼. 근데 이렇게 해도 모자라잖아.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세 번째 뭘 따져야 돼요? 에프의 영을 따져야 돼. 에프 영이 뭐보다 커야 돼?
영보다.
영보다 커야 돼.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말이야, 이 대칭축이라는 게 이차함수를 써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고 썼어요. 이렇게 이차함수를, 이차 방정식을 썼어요. 대칭축은 이에이엑스 더하기 비는 영이 되는 거잖아. 미분의 영 되는 거니까 x가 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되거든.
네.
그런데 대칭축이 영보다 크다 이놈의 부호랑 두 근의 합이 영보다 크다의 부호랑 같아.
그러네.
돼요? 그렇잖아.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이잖아요. 얘가 두 근의 합인데 네가 영보다 크면 네가 영보다 큰 게 당연하잖아. 됐죠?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영보다 크다 할 때 에프 영은 뭐냐면 이게 날아가는 거거든. C가 영보다 크다는 소리야. 그러면 두 근 곱의 부호랑 같아. 왜냐면 이게 양수의 세계에서 지금 출발했잖아. 여기에서 지금 보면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잖아. 이게 영보다 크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에프 영이 영보다 크다는 소리랑 두 근 곱이 영보다 크다는 소리가 일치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석해도 좋습니다만 그냥 이렇게 가도 괜찮다고. 질문의 답이 된 거죠?
네, 쌤, 그, 그러면요.
네.
얘는 근이 양수일 때 해서 한 거잖아요.
네.
만약 근이 일보다 크다 했으면 왼쪽 것보다 오른쪽 거 써야죠.
그게 더 편하죠. 이쪽으로는 불편하죠. 그리고 두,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다 할 때 이것도 뭐 마찬가지예요. 얘를 이렇게 찢어도 돼요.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를 해놓고 마이너스 a를 해놨잖아. 이거 그려놓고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해도 돼요. 그런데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이게 가장 편해. 가장 빠르고 가장 편해. 이래도 되는데. 된 거죠? 그래요. 그런 관점으로 보시라는 소리고. 넘어가요. 야, 풀어도 풀어도 끝이 안 나네요. 이런 샹. 이십일, 이십이 재밌는 문제가 있고, 이십일 번은 잘못 생각하면 삼천포로 빠지는 문제고, 간단하게 보면 빨리 풀 거고, 십육 번도 마찬가지고. 아, 재밌는 문제 많다. 자, 십이 번 보죠. 십이 번을 보면 한 번 미분한 게 영보다 작다. 감소라는 소리죠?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한 게 영보다 크대요. 어디로 볼록?
위 아래로.
둘 중에 하나인데? 아래로 볼록이죠? 그래요? 기울기가 증가하는 거니까. 그러면 감소 상태이면서 아래로 볼록인 걸 찾으래요. 뭐예요? C. 음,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십오 다시 십삼 번 별 해놓으세요. 거기에다가 조심 이렇게 써놓으세요.